세 가지 형질에 관한 가계도기는 한데 그 많아서 좀 번거로운 거지 구조가 완전 복잡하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조건 따라서 판단해 보면 돼. 그래서 연습하기는 괜찮은데 뭐 수능에 이 정도로 복잡하게 나올 것 같진 않고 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봅시다. 가는 H 세트, 나는 R 세트, 다는 T 세트에서 결정이 되고 에이치알티가 각각 완전 우성. 그리고 모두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독립이지, 그치? 거기에 가와 나 중에서 하나는 X에 있어. 그럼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가나 중에 하나 X, 나머지랑 다가 상염색체 독립. 요 조건인 거야. 자, 그리고 가계도상에서는 그림으로는 가에 대한 정보만 줬는데 한번 봅시다. 부모와 다른 자손이 나왔는데 얘가 가니까 가가 열성이지. 음흠. 정상우성, 가열성. 그죠? 그럼 여기가 T, 여기가 T prime, 아니, 여기가 H, 여기가 H prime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쵸? 자, 더 갑시다. 그럼 일단 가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좀 하자고. 복잡하니까. 이제 형질이 세 가지가 독립으로 나올 테니까. 게다가 밑에 말로 설명 다 해놨잖아. 그치? 요약하면 가는 일단 열성이고요. 근데 이제 열성 엄마 우성 아들이나 열성 딸 우성 아빠가 없으니까 상에 있는지 확인이 안 돼. 그러니까 상인지 X인지 확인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그래도 적어도 동형, 이형 판단해 볼 수가 있지. 상에 있던 X에 있던. 그래서 이 번 이형 접합, 또 십일 번 이형 접합, 칠 번, 팔 번 이형 접합 여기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문장에 나와 있는 설명들 볼게요. 일부터 십일 중에서 가만 발현된 사람이 육이야. 그럼 얘네는 요 뒤에가 정상이야. 이 소리죠. 또 나만 발현된 사람이 오, 팔, 구야. 그럼 나만 발현됐어요. 요 상황이지. 오, 팔, 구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음, 일과 시, 아, 다만 발현된 사람이 칠이야. 그럼 얘는 다만 발현이 됐어요. 자, 일과 십일에서만 나다가 발현이 됐으니까 여기 어떻게 돼? 정상 나다. 요 형태고요. 아이고 많다. 사와 십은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며 모두 나가 발현되지 않았어. 그러면 지금 사와 십은 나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정상인데 두 사람의 유전자형이 다르다는 것은 한 사람은 동형이고 다른 사람은 이형이야. 이형일 때 발현되면 뭐? 우성. 그러니까 정상 우성에 나가 열성이란 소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돼? R, R prime이에요. 이렇게 되는 상황이지. 그지? 자, 그래서 이제 나에 관한 우열관계 여기서 들통이 났네. 요거 좀 잘 기억해놔.
사십에 대해서는 이런 표현이 나왔어. 자, 이제 이와 삼은 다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며 각각 T와 T' 중에서 한 종류만 갖는다. 그럼 한 사람은 우성 동형이고 다른 사람은 열성 동형이야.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자, 이, 삼이 다에 대해서 달라야 돼요. 이, 삼은 다에 대해서 달라야 돼. 그치? 자, 이제 나부터 정리를 좀 합시다. 나는 나가 열성이라고 했어. 근데 이미 부모와 다른 딸 여기서 등장하네. 무슨 소리지? 상염색체. 그러면 나가 상염색체니까 정, 자동 가는 X에 있어도 성립이 된 거야. 어차피 가나 중에 X가 있다고 했으니까. 자, 그럼 나는 열성이고요. 상염색체니까 이형접합, 열성, 열성, 그죠? 그럼 여기 정상 들어가서 이형접합이 돼야 말이 되지, 그치? 또 여기도 어떨까? 어, 자손에서 나가 발현됐으니까 이 사람 나 갖고 있어야 돼, 그치? 응, 거기까지. 자, 그 다음 이제 다에 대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해야 걷는데, 어, 지금 우열관계 모르는데 다만 이 번과 삼 번이 한 사람은 티티고 다른 사람은 T', T'이야. 단 T는 우성 유전자야. 그럼 생각을 해봐. 우성 동형인 경우는 자손이 모두 어떻게 돼? 우성 한 가지만 발현돼야 돼. 근데 가만 보니까 오 번, 육 번은 다에 대해서 정상이 발현됐지. 근데 여기는 어떻게? 다도 발현되고 정상도 발현됐으니 이 사람은 열성 동형이었겠지. 즉, 이 사람이 T', T'. X 있는 거 고민 안 해도 돼. X는 이미 가 찾았으니까 이거 상이야. 이 사람은 티티. 그럼 T가 우성이고 애들이 다 그렇게 발현됐는데 그게 정상이지. 아하, 무슨 소리야? 정상, 우성, 다 열성, 여기가 T, 여기가 T', 독립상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T', T' 여기가 다 발현됐고요. 그죠? 다는 열성이고요. 얘네 이형접합, 이형접합, 여기 정상, 동형. 역시 열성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정상에 대해서 이형접합 나와야지. 이형접합, 이형접합. 그쵸? 그리고 다가 있어요. 그죠? 여기 이형접합 이었어요. 뭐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그쵸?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잡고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하나씩 접근을 해봅시다. 기억. 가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X에 있다가 찾았지, 그치? 찾았어요. 일 번부터 십일 번 중에서 R'과 T'을 모두 갖는 사람은, 그럼 나다를 모두 갖고 있는 사람, 나다가 발현된 사람 말고 나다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 얘기하는 거야. 일 번 되죠? 이 번 안 돼, 그치? 그 다음에 오 번 되고, 일 번, 오 번, 육 번, 칠 번도 되고요. 팔 번도 되고요. 구 번도 되죠. 그쵸? 그리고 십일 번도 있네요. 그죠? 사 번도 있어요. 이형접합, 이형접합이니까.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여기 나 열성이 발현됐다는 것은 여기도 나 유전자, 나가 발현된 게 아니라 어쨌든 동형이든 이형이든 간에 나 유전자 가지고 있어야 돼서 삼 번도 돼. 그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여기서 다 열성이 왔기 때문에 여기도 다 유전자를 가지고는 있어. 그치? 자, 그런데 여기가 십 번이 아까 뭐라고 돼 있었니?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사와 십이 다르다고 했지? 사 번이 이형접합이니까 여기는 동형접합이겠다. 그치? 그러면 나 유전자 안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까지. 그치? 그래서 총 아홉 명이 갖고 있는 게 설명이 됩니다. 이제 디귿. 육, 칠 사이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 다만 발현될 확률은, 자, 여기서 아이가 태어날 건데 가, 다만 발현이 되는 거는 가, 정상, 다가 발현될 확률은 하고 물어본 거야. 가는 열성이며 X에 있어. 그치? 근데 조건이 남자 아이가 태어날 때니까 이미 육 번이 Y는 줬어. 그럼 가를 누가 주는 걸 구해야 돼? 칠, 엄마가 주는 거 구해야 되는데 엄마가 이형접합이니까 가발현 남자일 확률 이분의 일. 나에 대해서는 어때? 이형접합, 이형접합에서 우성 확률이니까 이거 사분의 삼이죠? 마지막으로 다. 다는 이형접합과 열성인데 열성 발현 확률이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다 곱하면 얼마가 돼? 십육분의 삼. 팔분의 삼이 아니라 십육분의 삼이네. 그치? 그래서 뭐가 많아서 번거로운 거지 구조가 되게 복잡하게 나온 구조는 아니야. 말로 막 그 표현형을 정리해 주다 보니까 따라가는 게 조금 불편하다는 거야. 됐어? 응.